한 여인으로 인한 국정농단으로 세상이 떠들썩했던 이천십칠 년 방영된 엠비씨 드라마 역적에서 장녹수 역을 맡아서 열연한 이하늬의 멋들어진 장구춤 연기 장면입니다. 천한 신분으로 나이 서른에도 십 대 후반 같은 미모를 갖췄고 출중한 노래와 춤으로 심금을 울리는 타고난 재주를 무기로 연산군의 총애를 받았던 여인입니다. 양지 바르고 너른 땅을 두고 겨울이면 횡한 칼바람이 지나갈 것 같은 고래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로부터 사람이 사는 터를 잡는 일에는 풍수지리 등을 동원해서 신중을 기합니다. 그러나 이것 송도 마을이 터를 잡는 방식은 그와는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섬 바로 앞에 버티고 있는 장구처럼 생긴 또 다른 딸린 섬 때문입니다. 장구는 우리 전통음악을 할라치면 모두 장단을 맞춰주는 악기입니다. 마치 모래시계처럼 허리가 짤룩하도록 좌우 통을 주로 오동나무를 깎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른쪽의 가죽은 말가죽으로, 왼쪽에 되는 가죽은 소가죽으로, 우리 인간이 예로부터 가장 친숙한 동물인 소와 말가죽을 입혔으니 모든 전통음악에는 장구가 들어가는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섬 안에 섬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돌산대교가 놓이기 전에는 여수시 돌산도는 우리나라에서 일곱 번째 큰 섬이었습니다. 지금은 읍이 된 돌산읍의 소재지이자 임진왜란 때 또 다른 이순신이 첨사로 있었던 방답진을 가로막아 요새로 만들어진 섬, 그 섬을 송도라고 부릅니다. 송도는 예전에 소나무가 많아서 송도라 하기도 했다고 하고, 작다는 의미의 솔자를 써서 솔섬이라고 불렀는데 솔송자를 음차해서 송도라고 불렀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송도는 예전에 육백 가구가 사는 큰 부락이었으며 장어, 문어, 갑오징어, 쭈꾸미, 낙지 등이 많이 나오는 어장이어서 부촌이었음을 마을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은 팔십팔 가구 약 백육십 명 정도가 살고 있으며 가고 싶은 섬으로 지정되어서 착실하게 섬을 단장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평하고 넓디 너른 땅들을 놔두고 왜 바람 따진 모가지를 따라서 집들을 짓고 살았을까 하는 궁금증이 일어났습니다. 그 사연은 바로 장구섬에 있었습니다. 장구섬 뒤 북쪽 목에 집을 지으면 딸 자식을 낳으면 기생이 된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기생은 천민이었으나 이들을 기회를 무기 삼아서 권력과 결탁하게 되면 양반들보다도 더 무서운 권력형 비리를 보아온 터라 기생을 보는 민차들의 눈초리는 그다지 좋을 리가 없었습니다. 더구나 풍부한 해산물 덕택에 진상공물을 바쳐야 했던 이곳 섬사람들, 딸을 낳으면 기생이 된다고 하는데 거스릴 사람이 없지요. 장구섬, 이제는 기회의 길을 불어넣어주는 예술 아일랜드라고 축게 올려야 할까요? 그런데 이 장구섬이 마치 밀가루를 하늘에서 뿌려놓은 듯 어찌 보면 설경 같은 광경을 연출합니다. 그런데 이 장구섬에 하얀 백발을 만들어주는 주범이 바로 물고기를 주식으로 하는 왜가리였습니다. 이삼십 년 전부터 이 섬 주위에 가두리 양식장이 들어오면서 바삐 움직여서 먹이를 찾아야 할 이 녀석들이 가두리 양식장과 가까운 이 장구섬에서 식사를 해결하고 띵가띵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멀리 갈 필요 없이 이곳에서 진을 치고 양식장 주변에서 먹이가 많으니 이 녀석들이 이 섬에 눌러 앉아서 주지육림놀이를 즐기면서 배설물들까지 나무에 뿌려대는 것입니다. 이들의 놀이에 어민들은 참 애가 탑니다. 쥐틀도 놓아보고 허수아비도 설치해보지만은 해결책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 섬 송도 앞 남쪽에 장구섬이 있다면 북쪽, 그러니까 돌산 군내리 방답진 앞쪽으로 상증도와 하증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본섬을 중심으로 딸린 섬들이 있는 셈이죠. 이 사진 보이십니까? 하얗고 파란색으로 구분되는 두 섬의 모습 말입니다. 이 섬도 왜가리들이 일을 보는 섬입니다. 온 섬이 하얗게 칠해져 있습니다. 송도 남북쪽으로 왜가리 천국인 셈입니다. 장구섬과 증도를 근거지로 꽈리를 튼 왜가리뿐 아닙니다. 그다지 사람이 많지 않은 송도섬은 다른 종류의 새도 많아서 새들의 천국이었습니다. 몰랑으로 이어지는 갈대밭길을 건너라면 커다란 새들이 둥지를 틀고 놀고 있다가 다가가면 날아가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새뿐만 아니라 조그만 떼기밭에 고구마나 깨, 방풍 등 밭작물을 좀 심어보려고 하면 노루, 고라니, 멧돼지 등이 파헤치기 일쑤해서 그물 등으로 덮어놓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송도에 다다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장구섬. 이 장구섬은 송도 사람들의 삶에 깊숙이 관여했으며 지금도 송도 사람들의 언저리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습니다. 이 섬을 배를 타고 들어오는 방문객에게도 가장 먼저 멋진 광경을 보여주면서 잊지 못할 인상을 심어주고 말입니다. 장구섬.
송도가 기회, 즉 예술과 힐링을 함께 갖출 섬으로 다시 태어나게 만들 섬이 될 것 같은 예감을 떨치지 못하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